혹시 여름철만 되면 밤마다 모기에 시달리셔서 고생하신 적 있으세요? 특히 주무시다가 얼굴이나 발에 자꾸 모기가 몰려오는 느낌 다들 한 번쯤 겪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를 아셔야 피할 방법도 생깁니다. 모기는 사람의 이산화탄소 냄새와 땀 냄새에 매우 민감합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내뱉는 이산화탄소를 이십 미터 밖에서도 감지한다고 해요. 그러니 누워있을 때 얼굴 쪽으로 모기가 몰려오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그리고 발냄새에 특히 더 민감합니다. 옛날 어르신들 말씀에 모기가 발을 잘 문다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실제로 발냄새가 강하면 모기들이 더 많이 몰려듭니다. 이런 실험도 있었습니다. 냄새가 나는 치즈를 놓으면 그 치즈 쪽으로 모기가 몰려드는 현상도 확인됐어요. 그만큼 모기는 땀 냄새, 발냄새를 좋아한다고 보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모기가 아이들을 더 잘 무는 이유도 분비물 때문입니다. 어린이들은 성장하느라 대사 활동이 활발해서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과 냄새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른들보다 아이들에게 모기가 더 잘 몰려드는 거죠. 그리고 흔히 모기 물릴 때 힘을 주면 주둥이가 부러진다는 속설도 있는데 이건 사실과 조금 다릅니다. 모기가 우리 피부를 뚫을 때 쓰는 바늘 같은 주둥이는 약 이 정도밖에 안 되고 그 바늘로 피부 표면을 살살 찌르며 모세혈관을 찾습니다. 찾지 못하면 뺐다가 다시 찌르기를 반복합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가 팔이나 다리에 물린 자국을 보면 가운데 크게 부풀어 오른 곳이 혈관을 제대로 찾아서 피를 빨았던 부분이고 그 주변에 작은 붉은 점들이 보이면 그건 모기가 찾다가 실패하고 다시 찔렀던 흔적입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 모기 물린 부위를 긁거나 세게 누른다고 해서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가 더 커질 수 있으니 냉찜질이나 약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니어 분들을 위한 모기 예방 실천 팁. 자기 전 반드시 샤워해 땀냄새 제거하기. 발냄새 신경 쓰기, 양말 깨끗하게 관리. 어린 손주들과 함께 있을 때는 방충망, 모기장 필수. 잠자리 주변에 작은 선풍기 돌려 공기 순환하기. 모기는 바람을 싫어합니다. 먼저 모기의 입구조를 아셔야 합니다. 모기가 피부를 뚫을 때는 단순히 한 개의 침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무려 여섯 개의 침돌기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침돌기 구성. 하나는 피를 빠는 흡혈관. 하나는 침을 뱉는 타액관. 여기서 분비물 나오죠. 한 쌍은 양쪽의 톱니 모양 침. 한 쌍은 가느다란 침. 이렇게 해서 피부 속 깊이 약 이 정도를 파고듭니다. 생각보다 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기에 물린 부위를 보면 딱 큰 붉은 자국과 주변의 작은 붉은 점들이 보이는데 그건 모기가 혈관을 찾으려고 여러 번 찌른 흔적입니다. 그 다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모기 소리 왜 그렇게 시끄럽냐?
이게 모기 날갯짓 소리입니다. 일 초에 많게는 팔백 번 날갯짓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윙윙 소리가 크죠. 젊은 모기는 날갯짓이 빠르고 나이 든 모기는 조금 느려집니다. 모기도 체력 떨어지면 힘든 거죠. 모기의 수명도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야외에서는 보통 삼 주, 실내에서 잘 키우면 한 달 정도 살아갑니다. 또 하나, 모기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벌레처럼 막 뛰어드는 게 아니라 집 안에 들어와도 한참 벽에 앉아서 눈치를 봅니다. 사람이 잠들거나 움직이지 않으면 그때 슬쩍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다 우리가 손바닥으로 한번 퍽 치면 그날은 겁먹고 잘 안 옵니다. 모기도 체면이 있어서 벽에 조용히 앉아 있다가 분위기 살피고 다시 움직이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쓰시는 모기 퇴치 음파 앱이나 기계, 효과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효과는 미미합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수컷 모기의 날갯짓 소리를 흉내내면 암컷 모기가 피할 수 있다, 이런 이론인데 실제 현장 실험 결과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 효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리적 위안 정도입니다. 남들은 십 번 물릴 때 나는 칠 번 물리는 느낌이죠. 실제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약국에서 파는 정품 모기 기피제 사용입니다. 시니어분들 야외 활동, 특히 한낮에 산책이나 공원 가실 때 꼭 모기 기피제 챙기세요. 특히 요즘은 흰줄숲 모기라는 공격성이 강한 종류가 낮에도 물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모기가 좋아하는 조건부터 말씀드립니다. 냄새. 모기는 사람 몸에서 나오는 땀 냄새, 이산화탄소 냄새에 아주 민감합니다. 특히 발냄새나 술 마신 뒤에 나는 냄새, 땀이 많이 나는 부위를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술 드시거나 땀이 많으신 분들은 더 잘 물립니다. 옷 색깔. 모기는 어두운 색을 좋아합니다. 검정색, 빨간색, 남색 계열 옷을 입으면 더 잘 따라옵니다. 반대로 흰색이나 밝은색 옷을 입으면 상대적으로 덜 따라옵니다. 특히 야외 나가실 때 흰 옷이나 밝은색 계열로 입으세요. 피부 온도와 체취. 몸에 열이 많거나 대사작용이 활발한 분들, 또 향수 뿌리신 분들도 더 잘 물립니다. 아이들, 젊은 층, 땀 많이 흘리는 분들 주의하세요. 혈액형과 모기. O형이 더 잘 물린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과학적으로는 논란이 많습니다. 현재 학술적으로 확실히 인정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혈액형 상관없이 위 조건들이 더 중요합니다. 모기의 습성에 대한 오해 풀어드립니다. 모기가 고층까지 못 올라온다? 아닙니다. 엘리베이터, 계단, 심지어 배수관을 통해서도 올라옵니다. 특히 배수관 연결된 아파트는 지하에서부터 옥상까지 천천히 이동합니다. 모기는 급하게 안 움직여요. 한 번에 다 안 올라갑니다. 벽에 앉아서 쉬었다가 또 올라가고 천천히 다 올라옵니다. 모기의 모성애? 약간은 있습니다. 모기가 알을 낳기 전에 물을 맛봅니다. 내 새끼 유충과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인지 본능적으로 판단하고 수질이나 주변 환경이 나쁘면 알을 안 낳습니다. 모기 퇴치용 음파기. 효과 미미합니다.
일부 실험에서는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 퇴치 효과가 있다고 했지만 확실하진 않습니다. 정품 모기 기피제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모기 물리면 가려움이 더 심하고 감염 우려도 있어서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모기가 집안에 들어오는 주요 경로 꼭 확인하세요. 베란다 회수관 구멍. 베란다 바닥에 물 빠지는 구멍 보셨죠? 뚜껑 없거나 틈새가 벌어지면 모기가 그쪽으로 들어옵니다. 꼭 뚜껑을 닫거나 거름망 설치하세요. 방충망 틈새. 샤시 문짝이 십이 년 지나면 강풍에 틀어져서 틈이 생깁니다. 그 틈으로 모기 들어오니 방충망 틈새 점검 필수입니다. 화장실 환풍구. 화장실 천장에 있는 환풍구도 주요 통로입니다. 싱크대용 음식물 거름망을 끼워두면 간단하게 차단할 수 있어요. 모기에 덜 물리는 생활 습관. 밝은 색 옷 착용. 흰색, 노란색 옷을 입으면 모기가 덜 달려듭니다. 검정, 빨강, 남색 계열은 피하세요. 모기가 잘 숨을 수 있어서 더 접근합니다. 모기 기피제 활용. 약국에서 파는 정품 모기 기피제 디트 성분 사용하세요. 팔, 다리, 노출 부위에 뿌리면 효과 좋습니다. 낮에도 주의. 흰줄숲 모기처럼 낮에도 활동하는 종이 있습니다. 야외 나갈 땐 긴팔, 긴바지 추천드립니다. 모기 물렸을 때 대처법. 가장 좋은 건 약국용 모기 전용 연고나 물파스 사용입니다. 십자 긋거나 침 바르는 건 일시적 효과뿐 근본적 도움 안 됩니다. 모기가 옮기는 질병도 주의. 말라리아, 일본 뇌염 같은 질병은 실제로 모기를 통해 전파됩니다. 우리나라에도 흰줄숲 모기가 이미 많아졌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모기 활동 시기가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사월 초부터 모기 활동, 삼월 말에도 발견 사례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베란다, 방충망, 화장실 등 모기 유입 차단하고 야외 활동 시 밝은색 옷과 기피제 챙기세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우리나라 모기 환경도 크게 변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앞으로 오십 년 뒤 우리나라 겨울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현재는 겨울에 추워서 대부분 모기가 다 죽습니다. 그런데 평균 겨울 기온이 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모기가 겨울을 넘기고 바이러스가 계속 순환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말라리아, 뎅기열, 지카바이러스 같은 질병이 국내에 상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 일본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 모기 대비 총력. 현재 질병관리청과 국립보건연구원에서는 전국 열여덟 곳에서 모기 실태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특히 빨간 모기 도시형 모기는 웨스트나일 바이러스 등을 옮길 위험이 있어 집중 관리 중입니다. 국내 연구실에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만 마리의 모기를 키우며 바이러스 감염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유충부터 성충까지 매일 먹이 주고 실험실 안전장치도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이 어르신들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전선입니다. 모기가 단순히 가려운 벌레가 아닙니다. 지구가 따뜻해지면서 우리나라에도 외국 모기들이 점점 들어오고 있고 이에 따라 위험한 질병도 같이 유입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연구진들은 드라이실 가짜 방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 외국 모기, 신종 모기들이 언제 얼마나 들어오는지 직접 확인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팔을 직접 집어넣는 실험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기준으로 모기의 반응을 보는 게 가장 정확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니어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모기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모기가 좋아하는 환경 피하세요. 빨래 건조기 드라이실처럼 따뜻하고 습한 곳. 집안 구석진 틈, 베란다 배수구, 환풍구. 옷 색깔부터 바꾸세요. 흰색, 노란색 모기가 싫어하는 색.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 모기가 더 달라듭니다. 노출 부위에는 꼭 정품 모기 기피제 사용하세요. 약국, 대형마트 제품 추천. 스프레이나 스틱형 모두 효과적. 모기 예보 꼭 확인하세요. 여름철 보건소질병관리청에서 모기 위험경보 발령. 특히 사월부터 신종 모기, 외국 모기 집중 관찰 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기는 단순한 귀찮은 벌레가 아닙니다. 말라리아, 뎅기열, 일본 뇌염 같은 큰 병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기온이 올라가는 요즘 우리나라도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정부 연구진들이 매일 사만 마리 이상의 모기를 실험하고 직접 사람 팔에 모기를 앉혀서까지 안전성 검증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립니다. 여름철 창문 방충망 틈새 점검, 실내외 물기 습기 제거, 밝은색 옷, 정품 모기 기피제 꼭 활용. 혹시라도 의심스러운 모기나 이상한 발진 열감 있을 땐 즉시 보건소나 병원 방문. 이 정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가족, 친구, 이웃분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시니어분들의 건강은 미리미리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안전한 여름 보내세요.